자, 잘라내는 순간 파울입니다. 임대준 파울. 네, 지금 파울 같았어, 내가 봐도. 음, 자, 이제 삼십 분 넘은 삼십일 분 지나고 삼십이 분 향해 가는데요. 어, 김해 선수들 이제 reserve 선수들 지금 이제 뒤에서 어, 잘라냈어, 잘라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빨리 줘. 그렇지. 바로. 근데 너무 그쪽 바깥쪽 아니냐? 아, 자, 우리 자, 자, 골! 삼 대 영. 안상민 득점. 야, 화면 놓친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.
전반 삼십이 분 김해시청 골.
자, 역습 찬스에서 안상민 빠른 발을 이용해서 득점 성공하는 김해에프씨 전반 삼십삼 분 득점하겠습니다. 안상민 득점 삼십삼 분. 아, 안상민 드디어 오늘도 또 득점. 이렇게 되면 이제 득점 선두권에 이제 안상민 들어가게 되죠. 네 골인가? 통합? 어, 이번 시즌 네 골인가 다섯 골인가 되죠. 아, 그러면서 이제 아, 좋습니다. 이제 음, 선두권에 진입하고 있는 김해에프씨 안상민 선수입니다. 자, 창원이, 아, 이게 사실 창원이 팔 위고 김해가 칠 위거든요. 아, 이게 문제가 있는 거야 지금. 뭔가 자기들한테도 느끼는 거지. 자, 지금 보면은 창원이 지금 보세요. 경기 중인데 지금 모여서 회의를 하죠. 이건 그러니까 뭔가 지금 자기들끼리 지금 안 맞다는 거야 이게. 아, 그러니까 이게 꼴찌를 하는 이면들이 있어.
자, 창원시청 선수들 다시 한번 심기일전 파이팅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 응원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자, 삼 대 영.
창원시청 화이팅입니다.
삼 대 영이고요. 근데 약체를 상대로는 자, 압박을 해줘야 돼. 압박. 아, 옵사이드 아니야, 옵사이드 아니야. 자, 아, 옵사이드군요. 어. 아, 약간의 차이였군요. 네, 옵사이드. 오늘 김이 옵사이드 출입 잘 쓴다. 창원이 못해서 그런가? 자, 김영록 킥 준비하고 있고요. 자, 미들 라인 쪽입니다. 자, 자, 반대 길게 보고 고윤철 잘 잡았습니다. 중심 잘 잡았고요. 뒤로 하영주에게, 하영주 짧게 임대준 다시 하영주에게, 하영주 황준석에게, 황준석 반대 길게. 그렇지, 그거야. 표하진 헤드로 넘겨주고 이찬수. 아, 이, 어휴, 어, 이거 지금 뭐 어, 걸렸는데 지금 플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아, 괜찮나 모르겠네. 자, 자, 잡아내는 김에 자, 안상민. 아유, 상민아.